그래미 어워즈 레드카펫이나 해외 프로모션 당시 인터뷰를 보면요, 이번 MAP of the Soul 7이 대단한 앨범이라면서 굉장히 자신 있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새 앨범 준비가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면에 있어서 그렇게 자신이 있었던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이번 앨범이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까지 겪었던 일들을 담은 앨범이다 보니까 뭔가 오로지 우리의 앨범이라는 생각에 더 그랬던 걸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저희 노래가 너무 좋아요.
예.
<laughs> 저희 노래가 너무 좋고 맨날 노래 부르면서도 너무 행복할 정도로 저희 노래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더 이런 자신감을 가지게 되는데, 뭔가 자신감 이런 말보다는 그런 것 같아요. 이번 앨범도 사실 준비를 꽤 오래 했었어요. 그리고 아마 이 앨범 완성이 작년 10월, 11월쯤 녹음이 다 된 상태였는데, 뭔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들이다 보니까 빨리 같이 공연하고 노래하고 싶다는 그런 설레임 같은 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렵네요. 자신감? 네, 그래서 자신 있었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노래들이라서. 네, 그래서 많이 들어주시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얼굴에 그대로 묻어나네요.
감사합니다.
This album contains really our lives and ourselves.
네.
So I think I like this album. I have more love for this album. And I really love our songs. I really love our music. Every time I sing our music, I'm always happy. So I think that gives us confidence. And rather than confidence, more like we worked on this album for a long time. And actually, a lot of the songs were recorded last November or last October. And we really wanted to perform this music as soon as we can and show this music to you as soon as we can. So I was really excited. And I think that really gives us the confidence because we really love this album. We really love these songs. So I hope you can listen to them and love them as well.
자, 갑자기 예, 장난이 좀 지민 씨 모든 노래를 정말 본인이 좋아하신다고 그랬는데 ON이 좋아요?
네.
아니면 필터가 좋아요?
온이랑 어떤 거요?
필터 너 개인곡.
<laughs> 그래요.
Jimin, do you like On?
<laughs> 예, 아, 그렇습니까?
온이 더 좋습니다. 네, 아무래도
예.
오.
같이 할 때가 더 좋아요. 무대 할 때도 같이 하려고 저도 항상 같이 있고 싶은 거라서.
네. 네.
네, 온 진짜 좋습니다.
아, 웃자고 저도 한번 질문 드려봤습니다.
I really like On because I always like being together with everybody else. So I want to perform with all the guys. So I love On.
저는 BTS를 선택하겠습니다.
BTS, 지민 씨가 선택한 BTS 어떤 질문일까요?
네.
나왔습니다. 음악가들은 한 세대를 정의하는 큰 역할을 하고 있는 방탄소년단은 의심할 여지 없이 우리 세대를 규정할 아티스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수십 년 후에도 남아있을 방탄소년단의 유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유산이라고 표현해 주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저희의 노래와 앨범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랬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의 노래와 앨범은 평소에 저희가 하고 싶은 얘기들을 노래 가사로 만들었었고 그 노래 가사들을 엮어서 아시는 이제 Map of the Soul이나 Love Yourself 시리즈 같은 좀 완성도 높은 앨범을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렇게 저희에게 굉장히 너무너무 소중한 앨범인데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팬 여러분들께서 언어가 다른데도 불구하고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그리고 공감해 주시고 저희가 전달하려고 하는 그 메시지를 알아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아시겠지만 굉장히 수십 년 전부터 이렇게 활동해 오시던 아티스트 분들의 노래가 지금도 많은 분들한테 공감도 주고 감동도 주고 위로도 해주는 것처럼 저희의 노래 앨범이 앞으로 많은 분들한테 위로가 되고 공감이 되고 또 감동이 될 수 있다면 앞으로 저희에게 굉장히 굉장히 소중한 유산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유산이죠. 맞아요. 지금은 현재 진행형으로 멋진 유산들을 쌓아나가고 있는 BTS지만 앞으로 수십 년이 지난 다음에 팬분들이 BTS의 그때 당시 노래를 들었을 때 떠오르는 그 감동은 정말 끝없이 이어지는 유산이 또 아닐까 싶습니다.